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가요, 가요, 가요! 가요, 가요, 가요!
구독해 주세요.
주세요!
네, 드디어 마지막 날이 밝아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We are the 마리아 친구들 로기.
And
말이야입니다.
<laughs>
네, 체조 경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경기만큼
그래서 잠깐 우리나라 선수들 힘을 주기 위해서 올림픽 삼행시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럼 센스 있는 댓글을 기다릴게요.
금메달 2개를 걸고.
네, 최종이 아니고 체조 경기.
체조
체조 경기인데 최종 경기입니다.
<laughs>
네,
체조
알겠습니다.
최종 경기인데 체조입니다.
체조 체조
오케이.
바로 이름하여
최종 경기.
체조 체조
유연성.
오케이.
유연성 대회 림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체조 경기.
림보.
다리 찢게 하는 거 어때요?
네, 아니 그건 아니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림보.
아니 다리를 찢어서 이렇게 내려가면 돼요.
네.
림보 할 때.
<laughs> 마리아님은 어떻게 해요?
아, 괜찮습니다. 네, 어떻게든 되겠죠. 그러면 바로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를 정해야겠죠?
오케이, let's go.
먼저 가장 우승 후보 미니부터 시작하는 걸로 해서
로기, 또이, 마리아.
너희 말이야.
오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바로 첫 번째 미니부터.
먼저 미니부터. 자, 다 가지고 이거.
떨어지면 그냥 지는 거예요. 끝까지 살아남는 사람이 1등이에요.
어떻게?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미니 출발.
미니 출발! 뭐 하시는 거죠? 지나가도 될 것 같은데.
네, 그냥 지나가면 됩니다.
그냥 지나가면 끝, 그냥 지나가면 끝, 그냥 지나가면 끝.
오케이, 갑니다.
난 이따가.
오,
오, 가능합니까?
오케이, 말이야, let's go.
와,
말이야, 키 짱 커요.
아 잠깐만. 아니.
말이야 키 짱 커요.
마르키 완전 짱커.
오.
아, 탈락, 탈락.
아, 왜?
탈락. 안 돼. 이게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아, 허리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아, 허리야.
이렇게 해야 돼.
허리야. 아니, 다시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마리아는 허리, 거의 허리까지 해야 되는데, 허리?
너무 높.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그러니까 머리 이렇게 하는 거 가능.
머리 이렇게 고에 돌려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성공. 마리아 죽으려고 그래.
말이야, 말이야, 일로 와요.
이제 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안.
이제 미니 갑니다. 미니
하지만 점점 내려가면 안 되죠.
출발.
다리 하지 마. 그렇게 다리 굽힌.
출발, 출발.
허리만 숙여야 돼, 허리.
아, 됐어.
오케이, 성공. 로기.
다리를 바깥쪽으로 굽혀야죠.
오.
오케이.
오. 마리아는 고개만 나오면 되는 거예요.
네.
갑니다. 출발.
실패. 실패의 기미가 보인다.
고!
아, 실패.
아, 한 번만 합시다. 한 번, 한 번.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오케이.
오케이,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바지, 바지.
아, 통과, 통과, 한 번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니, 미니.
이제 머리 닿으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진짜.
이제 내립시다. 확, 확 내립시다.
네, 여기서, 여기 갑니다.
아!
갑니다.
말이 어떻게 못해.
하나, 둘, 둘. 됐습니다.
말이야.
아니야, 저 내렸습니다. 네, 됐습니다.
미니가 뭐 승부죠 뭐.
갑니다.
꺼.
미니.
아니, 다리 바깥쪽으로 굽혀야 돼요. 어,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허리를 뒤로 제쳐요. 네, 됐습니다. 해요.
아, 허리 아파.
어려운데 이거? 출발! 뒤에서.
오!
오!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저희 출발.
오, 성공.
오, 힘들어요 이거. 저희도 힘든데.
말이야 기술 보여주겠습니다.
어떤 기술이죠?
다리 벌려.
점프 기술. 아, 예, 아, 예, 아, 예. 말이야. 왔어.
갑니다. 출발. 오.
뭐야, 아까하고 똑같잖아요.
아니에요. 지금 낮춰졌어요.
낮췄다고요?
지금 한 10cm 정도 낮아졌어요.
출발.
낮춰졌네?
미니 성공했어요.
우와, 씨. 잠깐만. 잠깐만, 나갔다 가면.
아, 나갔다 와도 돼요. 나갔다 와도 돼요.
오케이.
네, 쓰러지지 않았으니까.
가자. 진짜.
네, 출발.
통과합니다. 오!
오, 오. 탈락.
오케이.
탈락. 아, 과연 또이 성공, 성공. 또이 선수 성공. 성공. 오, 가요, 가요, 가요. 갑니다. 오, 갑니다.
탈락.
갑니다. 오, 성공.
탈락.
갑니다. 오, 성공.
탈락. 다시 와! 자, 완전 낮춥시다.
갑니다. 이제 10cm 됩니다.
완전 낮춥시다.
됐습니다. 갑니다. 오, 오, 오.
오!
이건 미니밖에 못하는. 마지막에 쓰러져서 그래.
아, 쓰러지면 안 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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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쓰러지면 안 됩니다. 쓰러지면 안 됩니다.
제발, 제발.
오, 됐어요. 오, 성공. <laughs> 성공.
오!
갑니다. 오, 가요, 가요. 다리 벌리세요, 더. 되면, 벌리면 돼요. 아, 좀만, 좀만, 좀. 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탈락, 탈락. 탈락입니다, 저거.
나갔다 올게요.
네. 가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다리 쫙 벌리세요, 그냥. 네. 다리 벌리기 되잖아요. 네.
낮아진 것 같은데요?
아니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네, 됐어요. 갑니다. 과연 또이는 성공할 수 있을지. 오!
오, 됐어.
오! 오!
저.
오, 대박.
좀 더 쳐요.
네, 됐어요.
좀 더 쳐요. 저 할 수 있어요.
됐습니다. 됐어요.
와, 아예 낮춥시다.
출발. 오, 됐어. 우와.
미니 기술이 생겼어요, 기술이. 금 두 개가 달린 만큼.
오. 오, 됐어, 됐어.
우와! 오빠야.
미니 내려갑니다. 5cm 정도 더 내려갑니다. 됐습니다.
이거는 진짜 미니한테도 어려울 것 같은데.
아이고. 우와.
오, 좋아요, 좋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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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와우!
앞으로 갈 수 있어요?
맞아. 갔어요. 가, 가.
갑니다.
갑니다. 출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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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만 빼면 돼요.
더 가면 돼요. 더 가면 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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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조금만, 조금만. 오! 와우.
여기서 좀. 아, 사귄 것 같은데요?
이거 못해요, 저 이제.
갑니다. 다리 쫙 벌려요, 다리. 네, 벌리면 돼요.
최대한 다리 짝.
됐어요. 됐어요.
탈락이에요. 탈락.
됐어요. 아니요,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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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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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야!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이거 어떻게 좀.
이제 갑니다. 갑니다.
이따만.
네, 이제 갑니다.
더 낮춰야 돼요.
조금 더 낮추겠습니다. 이제 조금씩.
한 3cm?
네, 됐습니다.
응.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다리, 다리, 다리. 다리, 다리. 오케이, 오케이.
대박이다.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죽여, 죽여.
가요, 가요, 가요. 가요, 가요, 가요. 가요, 가요, 가요. 성공. 기분 탓, 기분 탓.
원진한
와, 기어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나를 귀여워.
저 괴물 돼야 되는데요? 요괴 될까요? 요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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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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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리.
깜짝이야.
아, 제발.
네.
됐어요.
오, 잘하고 있어요.
고개, 고개, 고개 돌려요.
옳지.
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오, 오, 오.
아파, 아파, 아파.
빨리 갔어요. 빨리 갔어요.
2차식이, 2차식이, 2차식이 갑니다.
2차식이 3차식이까지만.
이제 마지막이야, 마지막.
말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다 먹냐?
네. 안 됩니다. 다리 쫙 벌리세요. 네, 됐어요.
아빠, 아빠.
갑니다.
그래도
출발.
근데 힘이 있어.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오!
오!
사람입니까?
아, 이제 저 못해요.
마지막 가요. 갑니다.
아, 저 여기 바빠.
갑니다, 갑니다.
도희님, 저 더 이쪽으로 더 벌려요. 돼요. 네, 됐어요, 됐어요. 이쪽으로 더 벌리면 되잖아요. 이 다리를 이쪽으로, 여기 이쪽으로 더 벌리면 되죠. 여길 벌리지 말고, 네, 이쪽.
됐어요, 됐어요. 그쪽, 그쪽.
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이제 가면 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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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갈 수 있어요. 무리인가요?
아, 될 것 같아.
자, 리오 말이야 올림픽 땡깁니다. 땡기기 시작했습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되걸려, 할아버지 소리가 나. 할아버지. 탈락, 탈락, 탈락.
아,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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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세요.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우, 장난 아니었습니다. 빨리 오세요.
바바라바바바바바 바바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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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일로 오세요.
체조 경기는 미니의 우승.
미니.
오!
금메달 2개.
금메달 2개. 와.
금메달 1개.
자, 그러면 죄송.
최종 스코어 어떻게 됩니까?
저 금메달 3개, 동메달 1개. 말.
네, 2개. 1등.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1등, 2등, 3등? 네, 4등입니다.
4등.
은메달 4개, 동메달 하나.
네, 금메달 하나가 제일 중요합니다.
아, 이 은메달만 4개.
미니 여기 빨리 오세요. 선물이 있습니다. 1등한테.
아니 솔직히 이거는요 상대가 되지 않는 게임이었어요.
등수마다 선물이 있습니다.
뭔가요?
근데
1등.
기다려보시죠. 네.
1등.
1등.
네.
오, 진짜 있나봐.
진짜요?
아야.
뭐야?
짱쇼 다 먹기.
1등. 예! 오, 아, 오, 아, 오, 아.
짱쇼 2등, 3등 다 먹는 겁니다.
야! 오, 아, 오, 아. 저는 안 먹는 거.
꼴등.
꼴등도 선물이 있습니다. 꼴등 ABC 초콜릿입니다.
예!
에이? 안 좋은 건 게임인데.
빠빠빠빠.
꼴찌가 더 올림픽은 승자와 패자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네, 잘해도 좋고 못해도 좋고 네, 최선을 다하는 게 스포츠 정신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냥 최선을 다하는 것만으로 저는 엄청나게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그러면 앉아세요. 이제 짱쇼 한번 먹읍시다. 얼마 하실지 같이 한번 먹으면서 끝내도록 합시다.
예, 알겠습니다.
미니 먹어야죠, 빨리 짱쇼.
아, 잠깐.
<laughs>
오케이. 한 봉지 다 털어놓기.
빨리.
오케이. 조기 도전. 한 봉지 다 먹기.
맛있는데.
맛있다. <laughs> 안 쉬어. 그럼 이렇게 말이야 올림픽 재밌게 봤으면 <laughs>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나도 먹을래.
그 다음에 우리나라 올림픽 계속 선전하기를 바라면서 마무리합시다.
파이팅!
하나, 둘, 셋.
대한민국 파이팅!
여러분 구독해주세요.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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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